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내소서. 때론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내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내소서. 아멘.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속의 역사가 넘치는 이 시, 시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종들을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시고 성령으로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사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히 선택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순종하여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시작하는 또 한글 학교 위에 함께 하셔서 한글을 배우며 하나님의 사랑과 또 구원의 지식을 배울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교사들과 우리 성도들 큰 은총으로 채워주시고 저들의 헌신과 수고를 통하여 귀한 심령들이 날마다 주님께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날로 부흥성장하여 많은 이들의 믿음을 크게 유익을 주는 귀한 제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금도 어둠과 절망과 낙심과 또 불신앙의 이 세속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복된 백성들로 인도하기 부족함이 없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 하서 이십이 장, 사무엘 하 이십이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음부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를 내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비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그가 곧 모인 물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소리를 내시며 시돈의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국힘으로 말미암아 물이 빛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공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내가 또 그의 앞에 완전하여 스스로 지켜 죄악을 피하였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대로 그의 눈앞에서 내 깨끗한 대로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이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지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나의 발로 암사슴 밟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살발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이는 주께서 내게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끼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를 내게 굴복하게 하셨사오며
주께서 또 내 원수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내게 나를 미워하는 자를 끊어버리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들이 도움을 구해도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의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구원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이방인들이 내게 굴복하며 그들이 내 소문을 귀로 듣고 곧 내게 순복하리로다.
이방인들이 쇠약하여 그들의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다윗의 승전가인데 다윗이 내부의 적도 다 제압하고 외부의 대적들도 다 진압하고 이제 나라가 아주 평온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시편을 지어서 어, 영광을 돌리게 되는데 다윗은 어, 지금으로 말하면 찬송가, 작가, 작곡가, 노래도 하고 가사도 붙이고, 근데 이 사람이 또 왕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 중에서 좋은 건 다 갖다 줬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부귀영화를 누렸다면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강건한 나라와 동시에 하나님과 영적으로 아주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무엇이냐면 날마다 주님과 영적으로 건강하고 뜨거운 사랑의 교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일생의 아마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삶도 때가 되면 다 이렇게 헤어지게 됩니다. 사람도 헤어지고 자녀들도 헤어지고 형제들도 다 헤어지고 나중에는 나 혼자 남는데, 그러면 누구와 어, 교제를 해야 되느냐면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고 또 우리가 돌아갈 본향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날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해야 되는데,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흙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기운을 집어넣어서 그걸 성경에서는 생기라고 해요. 생기가 들어가니까 영이 돼요. 하나님의 기운이 들어가면 하나님이 살아있는 영을 만드는데 그게 흙으로 돼 있는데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능력을 가진 생영이 됐다. 그리고 우리는 영을 가진 사람이에요. 다른 거는 없는데 우리는 영을 가졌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는 이 은혜가 있는데, 이것도 노력하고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다 능력이 없어져요. 세속적 인간이 있고 영적 인간이 있어요. 어, 유명한 신학자가 세속적 인간이냐 영적 인간이냐 그런 제목으로 책을 냈는데 좀 내용을 들어보니까 창세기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우리는 어, 하나님이 본래 우리를 세상에 보내주실 때 만들어주신 영적인 능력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은혜 받을 때 그 능력을 하나님이 살아나게 해주는 겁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물에 놓으면 그냥 물에 가라앉는데 조금만 그 수영할 수 있는 능력을 본래 가지고 있는데 그걸 깨우치면 물에서 다 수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어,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성령으로 주신 그 영적인 능력을 깨우쳐서 날마다 영적 생활을 하는데 세속적 사람, 인간은 세속적인 삶만 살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능력에 대한 경험도 없고 그걸 사모하지도 않기 때문에 죽는 그날까지 영적인 은혜가 뭔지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수명이 끝나는 거죠. 다윗은 그런 면에서 어린 시절부터 그가 하는 일은 굉장히 간단하고 보잘것없었지만 양들을 돌보면서 양하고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한 사람. 인생은 고달프고 힘들다 해서 무조건 힘들어지고 인격이 잘못되고 이렇게 왜곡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 가운데서 오히려 굉장히 풍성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풍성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또 인간의 그 고마움도 알고 그다음에 자기 자신의 죄를 알고 이게 삼박자가 맞으면 사람이 굉장히 건강해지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항상 힘을 얻게 되고 어느 공동체에 있든지 사람들을 이렇게 기쁘게 만드는 그런 그 은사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생 동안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통해서 극복하는 과정입니다. 사도 바울도 극복한 겁니다. 베드로도 극복한 거예요. 혈기 많고 그냥 장담 못할 책임 못 질 장담만 하던 사람이 책임질 수 있는 장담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고, 또 요한 같은 사도는 그저 예수님에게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남자로 보면 굉장히 여성적인 그런 그 스타일을 가진 사람인데 그런 면이 개인으로 갇혀 있지 않고 온 교회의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따뜻한 사랑으로 품는 그런 그 사랑의 사도로서 마지막 마감을 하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얻게 되면 이렇게 굉장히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도 어, 살았고 또 사울의 핍박을 당하는 동안에 굉장히 고통도 많이 받았고 또 자기의 이제 죄로 인해서 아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반역을 하는 경험도 하고 그 외에 여러 반란들이 뭐 여기저기서 일어났는데도 하나님이 그를 어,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왕으로서 변함없이 지지해 주시고 어, 지켜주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은혜를 알고 있는 겁니다. 자기는 그럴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을 좋아한다고 하는 이 한, 하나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해 주시고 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켜주신 은혜에 대해서 오늘 이제 찬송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사무엘 하에 나오는 이 다윗의 승전가는 일생을 하나님 앞에 날마다 동행하면서 승리한 신앙인의 고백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면은 우리도 믿음으로 승전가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에 있는 많은 현지인 교회를 보게 하시고 또 거기에 교인들이 얼마나 열심히 그 부두교라는 그 아프리카의 토속 신앙이 있어요. 막 무섭게 생긴 그런 신앙인데 그런 데 있는 사람들을 어, 복음으로 이렇게 이끌어내고 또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하나님의 일은 정말 인종과 지역과 또 사람의 여러 차이를 상관치 아니하고 하나님 쓰신다 하는 것을 볼 때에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와 이제 기도로 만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엄청 우리가 기도 많이 해줘야 될 책임이 이제 생긴 거예요. 우리는 새벽 기도를 하고 그들에게는 새벽 기도는 없어요. 그런데 굉장히 열심히 모이고 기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목소리로 막 통성 기도하는데 그 사람들은 몸으로 떨면서 춤을 추면서 이렇게 추, 어, 하는데 그들의 그, 어, 진심이 담겨 있어요. 어, 그런 걸 보면은 하나님은 어느 시대 어느 민족을 가리지 않고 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에, 선택하시고 사용하신다고 하는 큰 은혜를 우리가 어, 얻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날마다 승리하게 하신 이 은혜를 감사히 여기고 항상 기도하고 어, 찬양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관점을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의 현지인 교회들을 돌아보며 또 하나님의 역사를 또 함께 경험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제일장로교회를 통해서 이 어스틴의 세속에 잠자고 있는 많은 심령들을 영적으로 깨워서 구원과 영생의 소망으로 인도하는 일에 저희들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또 예배하게 하시고 또 사랑의 떡을 나누게 하시고 날마다 죽어가는 심령들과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큰 복으로 함께 하셔서 선교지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로 후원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이 주변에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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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